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십사 대, 솔로몬부터 바벨론 이거 여고냐까지 십사 대, 바벨론 이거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그리고 next generation 십사 대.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십사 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이렇게 십사 대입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의 족보가 내려오면서 믿음으로 족보에 들어가는 이방 여인 다말, 라합, 룻의 이름이 이 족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부터 바벨론 이거 여고냐까지 십사 대. 유대적으로는 마태복음의 십사 대의 족보에서 한 번 거론된 이름을 다시 계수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십사 대 족보는 솔로몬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에 요시야는 여로냐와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또 이렇게 십사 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서 솔로몬을 낳은 밧세바를 우리아의 아내로 말하며 그리스도의 족보에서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는 마태복음의 족보에 나오는 네 명의 여인이 됩니다. 토라에서도 이스라엘의 네 명의 국모로 사라, 리브가, 레아, 라헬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라헬을 가장 큰 국모로 말하는데 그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여인들 중에서 밧세바도 다른 여인들과 다른 중요한 여인입니다. 바벨론 이거 후에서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까지 십사 대.
바벨론 이거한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유대적으로 숫자 십삼. 출애굽기는 히브리어 원어로는 쉐모트, 즉 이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들의 이름들로 출애굽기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유대적으로 십이라는 숫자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야곱을 따로 말하는 것은 숫자 일로 표현하는데 일은 히브리어 에카드로 하나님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십삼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이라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에서도 같은 반복의 족보가 나타나는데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고 마리아, 즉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고 말하면서 이때 십삼이라는 숫자가 됩니다. 신명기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간 세대는 바로 이 next generation이었습니다. 십사의 숫자는 다음으로 이어지는 세대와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만남입니다. 히브리어로 다비드는 유대적인 게마트리아로 알파벳 숫자가 십사입니다. 다윗은 시편의 고백으로 율법의 언약에서의 희생제사에서 상한 마음 회개의 제사로 새 언약의 세대로 넘어온 증인입니다. 거역하며 반역했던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깨달은 새로 태어난 다음 세대들은 다시 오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따라가는 마음으로 다음 세대의 믿음을 전하고 준비시키며 우리 스스로도 새 언약의 십사 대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